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네, 정말 열기가 너무 대단한데요. 앞에 너무 멋있는 선배님들이 분위기를 뜨겁게 달궈놔서 저희가 그냥 여기 서 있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함성! 감사합니다. 북촌 한옥마을 경복궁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또 가고 싶지 않나요, 유연 씨?
네, 맞아요. 저도 또 가고 싶은데요. 그날 저희가 아마 셀카를 거의 수백 장을 찍은 것 같은데 제가 소원 중에 하나가 한복 입고 멤버들이랑 놀러 가는 거였는데 그렇게 이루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요. 저희 오늘 딱 컨셉에 맞게 다 같이 한복 입어봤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예쁘죠?
그리고 생과 스콘이랑 밀크티 빙수도 너무 맛있었죠? 서울에는
우리 멤버들도 한번 한국에서 가고 싶은 여행지를 한 번씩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저요, 저요. 저는 계절마다 가고 싶은 곳이 달라요. 봄에는 분홍 벚꽃이 활짝 피는 진해에 가고 싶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파란 파도가 넘치는 제주.
저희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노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이번에 브이앱 컴백하기도 하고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온 김에 K 문화도 많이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경이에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무대하는 게 진짜 저한테는 오늘 뜻깊은 날이고 영광이고요.
스페셜
메시지죠? 트리플에스 나경, 유연, 혜린이가 소개하는 한국의 컬러풀 링크와 함께한 시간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링크는 가을 하늘을 담은 블루. 우리나라의 가을 하늘은 정말 맑고 파랗죠?
맞아요. 여기에 문화의 향기까지 더해진 곳이 바로 광화문인데요. 우리 광화문에서 정말 재밌었죠? 짠! 사진이 뒤에 있네요.
좋은 공연도 열리고 우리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 선배, 세종대왕님의 한복 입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근처에 여행 오신 분들이 이렇게 저희처럼 모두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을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이제 한복이 많은 분들한테 통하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쁘고 뿌듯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맞아요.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거죠. 우리 한복도 그렇고 메이크업, 패션, 화장품까지 K-뷰티는 이제 세계 속에서 사랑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름다운 K-뷰티와 함께 아름다워지세요. 누구처럼요?
저희 트리플에스처럼요.
와!
여기 뒤에 사진을 보시면 보이는데요. 나경 씨 정말 인생 사진을 건지셨어요. 예쁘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K-food는 분위기를 같이 즐기는 것 같은데요. 이제 맛있는 음식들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이제 마음속으로 새기면서, 그쵸 여러분?
맞아요. 맛있었어요.
올 가을에는 따뜻한 한국 전통 차부터 달콤한 한과까지 K-푸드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떤가요?
다음에 이분들을 컬러로 소개하면 어떤 분들일까요, 혜린 씨?
아주 뜨겁고 열정적이고 새롭고 한국의 사계절처럼 알록달록하다고 해야 할까요?
오, 딱 맞는데요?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세계 K-팝 아이콘 나와주세요. 라이즈!